안녕하세요. 재료실험 이 일반 이 조입니다. 저는 조별과제 발표를 맡은 장도현입니다. 저희 조는 에스아이오투 첨가제가 비티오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BTO 또는 비에이티아이오쓰리는 ferroelectric 하면서 동시에 high dielectric constant를 가지기 때문에 최근 각광받고 있는 전자재료 중 하나입니다. 여기에 다양한 물질을 첨가할 경우 전자기적 특성을 조절할 수 있어 관련해서 많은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리뷰할 본 논문에서는 비에이티아이오쓰리에 에스아이오투를 다양한 농도로 도핑하여 미세구조, 결정구조를 발-, 관찰하였고 유전적 특성에 대한 영향도 조사하였습니다. 저희가 실제로 진행한 재료 실험과도 밀접한 연관이 있으니 주의 깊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본 연구의 experimental setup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에이티아이오쓰리 nano powder 같은 경우는 hydrothermal method로 준비되었고 에스아이오투 파우더는 tetrathionylorthosilicate를 starting material로 하는 Stöber method로 준비하였습니다. 두 파우더를 섞은 후에 건조시킨 뒤 직경 십 밀리미터, 두께 일 점 오 밀리미터의 디스크 형태로 압축한 뒤 microwave furnace에서 천이백 도씨로 오 분간 sintering하였습니다. 또한 유전 특성을 위해서 일부 샘플은 저희는 PT 코팅을 했지만 수업 시간에 이 논문 같은 경우는 실버 코팅을 진행하였습니다. 이제 측정 방법은 밀도 같은 경우는 아르키메데스 방법으로 측정하였고 crystal structure는 엑스알디 diffractometer, microstructure는 에스이엠, 그리고 dielectric property는 저희가 마찬가지로 실험 시간에 사용하였던 Agilent 기계를 사용하여 측정하였습니다. 먼저 에스아이오투 도핑이 결정구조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은 도핑에 사용된 pure 에스아이오투 파우더의 엑스알디 패턴과 에스이엠 사진입니다. 어, 여기서 굉장히 지저분한 피크와 아름다운 사진을 볼 수 있는데 여기서부터 이 실험에 사용된 에스아이오투 파우더가 굉장히 amorphous하면서 동시에 이백삼십 나노미터 정도의 grain size를 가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른쪽 그래프 같은 경우는 에스아이오투 dop된 비에이티아이오쓰리의 엑스알디 패턴입니다. X축은 Bragg angle 이세타고 Y축은 측정된 intensity입니다. 이 엑스알디 패턴을 살펴보시면 사십오 도 근방에서 선명하게 두 가지 피크가 나타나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농도와 무관하게 나타나는데 이 피크들이 이공공 방향, 공공이 방향 피크들입니다. 이렇게 모든 샘플에서 이 두 가지 피크가 나타난다는 점에서 에스아이 도핑이 된 비에이티아이오쓰리는 tetragonal perovskite structure를 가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사십오 도 근방만 확대한 우측 그래프를 보시면 이공공 피크는 농도가 높아질수록 각도가 증가하고 공공이 피크는 농도가 높아질수록 각도가 감소하는 특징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이 그래프에 제가 빨간색 동그라미를 쳐놓은 부분을 보시면 일 몰 퍼센티지일 때만 이제 삼십 도보다 조금 작은 각도에서 특별한 피크가 하나 관찰됩니다. 이제 이 피크 같은 경우에는 비에이 투 티아이에스아이투 오에잇이라는 phase로 추측이 되는데, 이제 liquid phase sintering이 일어날 때 mole percentage가 높으면 grain boundary에서 이러한 추가적인 phase가 발견되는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렇게 XRD 패턴에서 저희가 에스아이오투 doping이 crystal structure에 변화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정확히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슬라이드에도 있던 lattice parameter인데요. Mole percentage가 높아질수록 C over A, tetragonal distortion 값이 점점 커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나는지 생각을 해보면 이 perovskite structure에서 저희가 에스아이 포 플러스를 도핑을 하게 되면 electrical neutrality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오투 마이너스 자리를 치환할 수는 없고 이 에스아이 포 플러스 이온이 비에이 투 플러스나 티아이 포 플러스 자리를 치환하게 될 텐데, 이온 radius를 비교해보면 옹스트롬 단위에서 봤을 때 에스아이 포 플러스는 티아이 포 플러스의 자리를 치환하는 것이 합리적일 것입니다. 따라서 이 조금 더 작은 이온인 에스아이 포 플러스가 티아이 포 플러스 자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structure의 distortion이 생겨서 에스아이오투 mole percentage가 높아질수록 C over A 값이 증가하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미세구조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이 좌측의 그림은 다섯 가지 농도로 준비한 샘플을 에스이엠으로 촬영한 결과인데요. 이때 먼저 grain size의 변화가 눈에 띄실 겁니다. A에서 E로 갈수록 점점 mole percent가 증가하는 샘플인데 mole percentage가 높아질수록 grain size가 점점 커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experimental setup을 설명드릴 때 말씀드렸듯이 본 실험은 천이백 도에서 진행되었는데 비에이티아이오쓰리 에스아이오투 시스템이 이 온도에서 liquid phase sintering이 진행된다는 사실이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sintering temperature의 관점에서 이렇게 grain size가 커지는 걸 해석해보면 도핑 농도가 증가할수록 sintering temperature가 낮아져서 sintering이 일찍 시작되어 grain size의 성장 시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mole percentage가 높아질수록 grain size가 커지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특징으로는 이 샘플 디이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검정색으로 빈 공간이 보이실 겁니다. Pore라고 부르는데 이 pore가 additive의 농도가 높을 때 발견이 됩니다. 그 이유는 pore coalescence 현상이 liquid sintering phase에서 일어나 이 pore가 자기들끼리 뭉치면서 점점 더 커져버리는 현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밀도나 미세 구조를 판단할 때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효과가 경쟁적으로 작용하여서 조밀한 구조를 가지는 optimal mole percentage가 존재할 것으로 예측되었고, 본 실험 같은 경우는 이제 SEM 사진에서는 영 점 사 몰 퍼센티지, 즉 C의 경우가 가장 밀도가 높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제 실제로 오른쪽에 bulk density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론적 내용들이 실제로 관측이 되는데요. additive의 농도가 높을수록 sintering temperature가 감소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density는 영 점 사 몰 퍼센트 샘플에서 최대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스아이오투 doping이 비티오의 유전 특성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전 특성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기에 앞서 간단하게 큐리 온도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큐리 온도는 자성을 가지는 물질의 전자기적 성질이 변화하는 온도입니다. 그림에서 보실 수 있듯이 상온에서 intrinsic한 자성을 가지고 있는 물질은 magnetic spin이 서로 평행한 상태로 존재하게 됩니다. 그런데 큐리 온도 이상의 환경에 놓이게 되면 이 스핀들이 무작위하게 배열되어서 자성을 잃게 됩니다. 따라서 오른쪽 그림처럼 magnetic field를 외부에서 걸어줄 때만 자성을 가지는 물질이 되게 됩니다. 저희가 사용한 BTO 같은 경우도 에스아이오투 doping을 하게 될 경우에는 어, intrinsic한 material의 내부 distortion이 생겨서 도핑의 농도가 높아질수록 큐리 온도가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Figure 오를 보시게 되면 dielectric constant랑 dielectric loss를 온도에 따라서 도식화한 그래프인데, 그래프에서 확인하실 수 있듯이 에스아이오투의 mole percentage가 증가할수록 Curie temperature가 같이 증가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이유는 전에 결정구조에서 설명드렸듯이 티아이 포 플러스 이온보다 에스아이 포 플러스 이온이 작기 때문에 내부 distortion이 일어나서 C over A 값이 증가해서 Curie temperature가 같이 증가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Dielectric constant의 경우에는 에스아이오투가 마찬가지로 영 점 사 퍼센트일 때 최대가 되는 것을 관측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미세구조에서 관찰했던 결과와 매우 유사한데요. 그 이유는 가장 높은 밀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 생각됩니다. 밀도가 낮다는 말은 다시 말해 구조 내부에 공동이 많다는, pore가 많다는 뜻인데, 밀도가 낮으면 <clears throat> 이러한 pore에서 electron scattering 등이 일어나서 dielectric loss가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최고 밀도를 가지는 microstructure를 가진 몰 퍼센트, 영 점 사 퍼센트의 에스아이오투 doping에서 가장 큰 dielectric constant와 dielectric loss의 최소값이 발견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가 이번 발표에 준비했던 reference이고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